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조금 전에 끝난 그 미국 FOMC 그 결과 정리 및 전망을 한번 해보고요. 한국 그 시월 수출입 데이터 가만히 보면은 이 선박 수출 압도적 증가세인데 또 주목할 게 전기차하고 이차전지 이 분야는 이미 크게 망가지는 중으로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게 팩트로 확인됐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정리해보고 전망을 해봤습니다. 이 동결 확률 구십팔 퍼센트 근방이었죠. 그 시장의 예상대로 FOMC 십일월 회의는 기준금리 동결했습니다. 그래서 그 밴드 폭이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회의는 십이월 십삼 일. 이때는 어 저는 한 번 더 이십오 비피 올려서 결국 상단 오 점 칠오 퍼센트 이렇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 그 근거를 조금 전에 발표된 FOMC 그 성명서 기초로 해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그 시장은 동결 축하하는 그런 상승세 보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뒤에서 보겠습니다. 그 에프오엠씨는 그 미국 경제 현재 상황 평가를 하기를 어떻게 했는가? 삼 분기 강한 성장세다. 예. 고용은 연초보다는 둔화됐지만 강세 유지하고 있다. 예. 실업률은 낮은 상태 유지하고 있다. 그런데 인플레이션은 높은 상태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했습니다. 전쟁 이야기는 싹 사라졌습니다. 유크레인 전쟁 이야기도 없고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야기도 없습니다. 근데 그리고 또 미국 은행 시스템 그, 어, 건전하다, 건전하다, sound and resilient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금융 긴축 정책이 지금 이렇게 그 Fed가 이런 정책을 펴고 있으니까, 금융 긴축 정책을 펴고 있으니까 이것이 가계, 기업의 경제활동, 고용, 물가 이런 거 지금 억제를 하고 있지만 그 효과는 불확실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준은 물가 고삐 잡는 것에 지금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연준은 장기적으로 물가 상승 이 퍼센트 이내에서 최대 고용 이, 그, 이것이 그 연준의 목표이기 때문에 요거 달성하기 위해서 기준금리 동결하기로 했다. 요게 이제 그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연준은 앞으로 관련되는 모든 지표 다 분석해서 요거 다 반영하기로 하겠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금융 긴축 정책의 누적 효과, 시차 효과 이런 거 다 고려하겠다. 뭐 이런 거는 이전의 표현과 달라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그 표현 달라진 거는 그러니까 삼 분기 그 성장세에 아주 강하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 좋다. 뭐 이렇게 평가한 거 이게 좀 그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 상황을 업그레이드 했다. 이렇게 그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인데 양적 긴축하는 거 있잖아요. Quantitative tightening 하고 있는 거. 이거 매월 국채 육백억 불, 엠비에스 등 이런 거 삼백오십억 불, 어, 만기되는 거 요 한도에서 그 상환하게 하죠. 어, 빚 갚으라는 거죠. 어, 빚 갚으면 이제 그 대차 대조표에서는 사라지는 거 아닙니까? 연준의 대차 대조표에서. 그러니까 자산이 감소하는 거죠. 그래서 예, 말하자면 이제 시장에서 달러 그 요즘 매월 구백오십억 불씩 소각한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절차는 이미 발표한 일정대로 계속한다 이겁니다. 예, 이거는 지금 그동안 그 프린트한 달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 기간 아마 지속 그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쩌면 금년 중에 가장 평범한 회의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축하 랠리를 보인 것 같고요. 어, 근데 이미 그 전에 이제 그 물가 상승 반영해서 시장금리 상승했고요. 이것 때문에 이제 주가도 그동안 비교적 크게 그 지수가, 지수가 비교적 크게 하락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걸 다시 되돌리는 과정 아닌가, 뭐 일정 부분 되돌리는 과정 아닌가, 저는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 그러면 그 십이월 이제 십삼 일이죠. 십삼 일에 어, 우리 시간은 이제 십사 일일 테고, 그래서, 어, 다음번에 이십오 비피를 올린다는 그 근거가 뭐겠느냐, 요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게 제일 중요하겠죠. 예, 가장 강력한 근거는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번 성명서에서 추가 인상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예, 거기에 대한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없잖아요. 지금 좀 전에 봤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지난 구월에 점도표에서 그 전망한 게 있습니다. 한 번 더 올린다고 했잖아요. 예. 그렇고 요게 가장 큰 근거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그동안 긴축에도 불구하고 성장, 고용이 여전히 강하다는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최근에 물가 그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둔화되는 거 분명합니다. 그렇죠? 이것도 요전에 이전 그 제가 영상에서 어 분명히 그 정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세가 인플레이션이 둔화되어 왔는데 지금까지 그 둔화세가 둔화되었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좋은 거 아닙니까? 특히 또 일 년 후, 또 오 년 후 인플레이션 예상치, 이게, 이게 그 미시건 대학에서 발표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도로 올라가는 그런 데이터가 나온 거 아닙니까? 어, 이거 비상이죠. 예. 그래서, 어, 구월 점도표에서 예상한 대로 금년 중에 최소한 한 번 더 이십오 비피 올린다. 아, 예? 예, 이렇게 그, 어, 이미 정리가 다 되었는데, 이렇게 정리했던 그 기초 사정에 큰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남은 기간 씨피아이하고 피씨이 이제 발표가 이제 있는데, 그거 당연히 보게 되는데, 여기에 의미 없는 변화가 없는 한 다음 달 십삼 일에는 한 번 더 이십오 비피 올린다. 그래서 기준금리 상단이 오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이 이십삼 년 시즌이 마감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내년 이후 그, 어?
어떤 그 긴축 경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거는 이제 십이월 회의에서 나오겠죠. 그때 이제, 예? 어, 그걸 보고 다시 판단할 수 있고요. 근데 다만 조금 그 우호적인 것은 최근 그 유가 상승세가 이제 꺾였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 뭐 브렌트유건 더블유티아이건 그 백 불 넘길 수 없다는 입장을 계속 말씀드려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구십 불 넘어가더니 지금 다시 팔십 불 선으로 후퇴했죠. 요거는 이제 물가 안정에 좀 그, 어, 긍정적인 그 기여를 하지 않겠습니까? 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그 한국 그 수출입 그 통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좀 중요해 보이는데 어제 공개됐죠. 매월 일 일 나오니까 그 산자부가 발표하는데 한국 시월 수출입 실적 여기 보면은 어 뭐 말은 십삼 개월 만에 이제 마이너스 행진 멈추고 예, 플러스 나왔다. 예, 전년 동일비 동월비 수출 증가율 플러스 나왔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그린 그 그래프 한번 보시고요. 같이 보시는데 그 전년 동일, 동월비 그러니까 작년 시월보다도 금년 시월 그 수출이 그 증가했다. 요런 거, 요거는 저는 이거 기저효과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동안 수출 규모가 많이 줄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표상 플러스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그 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네. 지금은 기본적으로는 그 한국을 둘러싼 상황이 세계적 저성장 시대가 지금 진행 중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급망 재편 진행 중이고요. 이 말은 그 중공을 좀 그, 어, 중공을 좀 이렇게 아웃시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공급망 재편하는 게 그거 바로 그 말입니다. 예, 중공, 중공과 같이 하던 거를 중공 빼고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다 그 쉽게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예, 과거처럼 이 수출이 급격하게 회복되는 것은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준비한 그래프 한번 보시면은, 그 우리 수출 중에서 십오 대 품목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출 비중이 상대적으로 큰 아주 중요한 열다섯 개 품목. 그 이제 수출 추세를 이제 본 것인데, 그런데 그 십오 대 품목 중에서도 사이즈가 월 수출이 한 십억 불을 넘어가는 것만 다시 제가 그 추렸습니다. 나머지는 뭐, 그 조그마하잖아요, 무더기가. <laughs> 예, 사이즈가 너무 적으니까. 그래서 뽑아본 건데, 예, 거기서 지금 저는 요거 주, 요, 요 그래프 준비할 때는 도대체 선박의 수출, 월 수출 규모가 어느, 상대적 위치가 어느 정도냐, 뭐 그걸 이제 궁금해서 이제 했던 건데 아주 의미 있는 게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어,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반도체, 석유화학 이런 부분은 여전히 지금 어, 수출이 그 마이너스 성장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수출 사이즈가 줄어들고 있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그동안 수출을 견인하던 그 자동차 그 수출 성장세 이게 연초보다는 좀 둔화되는 것 같더니, 예, 지금 다시 살짝 또 회복하는 모습도 보이고, 요거는 좀 다행이죠. 그런데 여기서, 어, 중요한 게 저는 두 가지가 보입니다. 첫 번째로는 선박 수출이 전년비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지금 그 증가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계속 그 예상했던 내용이 예상대로 지금 되어, 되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진행 중인 거죠. 어, 시월에는 전년 동일비, 즉 작년 시월보다도 백일 퍼센트, 두 배 이상 늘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 선박은 원래 그 한 척당 가격이 너무 높죠. 예, 뭐 저런 뭐 <laughs> 예, 자동차하고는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변동성이 심하지 않습니까? 이게 큰 가격이 뭐 가령 뭐 어? 구월 삼십일 하느냐, 시월 일일 날 이렇게 인도하느냐에 따라서 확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변동성이 심하다, 이런 특징이 있지만, 그런데 그 변동성 심하다는 것이 지금부터는 이 성장하는 방향으로 변동성이 이, 그 작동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왜냐하면은 수주가 계속 엄청 쌓이고 있고, 또 이제 고가 그 상품 그, 어? 이 선박들이 지금 수주잔고가 쌓여 있기 때문에, 일거리가 쌓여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적어도 한 사, 오 년 이 추세가 진행되지 않겠나. 예? 그러니까 이, 이 변동성이 심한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거는 속성인데, 그 변동성 심한 것이 그 앞으로 플러스 효과로 더 기여하게 될 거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이고요. 어, 그런데 또 여기서 이제 무역 수지 개선 효과라는 걸 제가 꼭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게 뭔가 하니, 가령 반도체 같은 거는 수출 그 양도 많죠. 이거는 그 사이즈가 크죠. 제일 크지 않습니까? 그럼 뭐, 어, 그 팔십억 불, 뭐 백억 불, 뭐 이렇게 매달 이렇게 수출하는데, 물, 문제는 반도체 등은 말이죠. 수출도 많이 하지만은 수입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순수출, 즉 수출에서 수입을 뺀 거, 요게 그 순수출이 바로 무역수지 개선하는 효과 아니겠습니까? 그 정도가 반도체는 아직은 낮습니다. 선박보다 적, 적습니다. 아, 이, <laughs> 이걸 지금, 어, 제가 추정을 해봤는데요. 예. 이게 이제 그 반도체 초호황 할 때 그 시기와는 지금 다르죠. 그 똑같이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선박 같으면은 수출하기 위해서 수입하는 거 거의, 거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선박은 수출하면은 그 그대로 고스란히 무역 수지에 기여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시월 데이터를 가지고 요거는 제가 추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구원이 그 월간별로 그 항목별로 그 수입 그 통계를 찾으려면 또 시간을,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투입해야 돼서 일단 간단하게 추정을 해본 겁니다. 요거는. 그래서 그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무역 수지 그 개선 기여 효과가 선박이 반도체보다 훨씬 높습니다. 예, 그렇지 않아요. 자동차 다음으로 효자 산업입니다. 지금 자동차가 가장 높습니다. 무역 수지 개선 효과가. 그런데 이제 내년 이후를 항상 봐야 되잖아요. 앞으로 전망을, 전망이 중요하니까 내년 이후에는 선박 수출 지금 더 증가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이 지금 그 선박 수출 증가세에 누가 가장 크게 기여하느냐? 저는 삼성중공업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laughs> 예, 그렇게 보는데 앞으로 또 이제 해양 플랜트가 이제 점점 더 그 비중이 이 늘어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게 되면은 삼성중공업의 중요성 이제 더 이제 증가하는 것이고 더 커지는 것이고, 그래서 조선주 중에는 삼성중공업이 황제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본다는 입장이고요. 앞으로 그렇게 바뀐다는 입장이고, 어 근데 그러니까 선박도 그렇고 해양 플랜트도 그렇고 이거 다 고려하면은 어 선박 부문 그 수출 증가세 앞으로 그 수년간 그 높은 증가세 유지할 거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한 뭐 한 이 년 전서부터인가 이렇게 계속 말씀드린 게 있죠. 앞으로 조선이 대한민국 먹여 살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봤던 거고요. 어, 지금 그 시월 달 선박 수출 금액으로는 이십팔억 달러인데 이게 이미 디스플레이나 철강 어떤 그 수출 금액 넘었습니다. 예, 그래서 곧 석유화학하고 사이즈 같아지지 않을까. 내년에는 이렇게 그, 어, 선박 수출 금액이 석유화학 사이즈 지금 추월하는 거 아니냐, 이런 것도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시월 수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전기차하고 이차전지 폭삭, 폭삭 망가진다, 망가질 것 같다, 이런 조짐입니다. 여기 지금 데이터로 확인된 것 같습니다. 이 그림, 그 제가 그린 그래프 같이 보시면 되는데요. 폭증하던 전기차 수출 감소세 이렇게 전환했습니다. 감소세로 이제 바뀌었고요. 예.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전기차 황제주인 테슬라, 테슬라의 그 매출 추세 한번 보십시오. 제가 그린 건데, 여기 지금 그 초반 그래프의 좌측하고 그 우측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좌측에서는 그러니까 과거에는 한 이십 년 그때부터는 매출이 급증세를 보였다가 최근에 정체돼 있습니다. 매출. 예, 더 이상 매출이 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 저 매출이 급락하는 거 아니냐. 요걸 이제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전기차 수출을 지금 감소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저 같으면은 현재의 그 리튬 이온 배터리 기반, 리튬 이온 배터리가 바로 이차 전지 대, 대표적인 것이고요. 물론 그 이차 전지 중에서도 뭐 핸드폰에 쓴다든가 이런 그 소형 모바일에 쓰는 건 매우 중요하죠. 예, 그게 다 뭐 그 그런 부분은 성장할 수 있다고 보는데, 이 가장 비중이 큰 부분이 지금 전기차와 관련된 배터리 아닙니까? 그래서 현재 이거 리튬이온 배터리 기반 그 전기차, 요거는 요 전기차는 본질이 뭐냐? 탄소 뿜어내는 환경 파괴차라는 겁니다. 따라서 보조금 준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보조금 당장 없애고 환경 부담금을 왕창 물려야 한다. 그런 입장을 제가 한, 어? 한 이, 삼 년 전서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고요. 그 관련되는 근거 제시한 영상들 많이 있죠.
어, 그러면서 이제 전기차, 이차전지 이 주식 팔아치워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지금 상황은 제가 제대로 판단했다고 보는데 투자 성적표도 같이 한번 보시면은 와이티디 수익률, 예, 엘지 에너지 솔루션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로 이제 추락했고요. 이거 지난 그 봄 여름만 해도 위로 시뻘갰습니다. 예? 빨간 짝대기가 위로 푹푹 솟아 있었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고점 대비, 그러니까 에이치티디 수익률인데 이거는 둘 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상 지금 박살이 나 있는 상태인데 저는 저거 내년에 회복되기 어렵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네. 그래서 특히 전기차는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완전히 초토화될 조짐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이 가격 형성이 안 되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laughs> 중고차 가격 대, 대폭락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이제 그 현대 다른 그, 어, 엔진, 엔진 기반 그 중고차들 다 시세가 상당히 어떤 그, 어, 합리적인 수준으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중고차도. 그리고 중고차도 사면 쓸만하고요. 그런데 전기차는 제가 볼 때는 저 중고차 절대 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맹구하니 배터리 성능 생각해 보십시오. 예. 예? <laughs> 그래서 중고차 시장부터 완전히 전기차, 어, 중고차 시장부터 초토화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하고 이차전지 부분 요거, 어, 상당히 그 논점이 많기 때문에 별도 영상으로 좀 더 이제 자세하게 한번 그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